가자. 근데 이건 이걸로 할 게 아닌데 잠시만. <laughs> 오프레서! 각자 알아서 하나씩 부시고 오자. 저는 돈을 열심히 벌 겁니다. 열심히 사서 좋은 집도 사고 멋진 차도 사고 요트도 사고 부자가 될 거예요.
에다가
물론 이제 검은색 돈이긴 하지만 검정 돈이면 뭐 좀 어때, 그죠? 돈 많으면 장땡이지. 열심히 제가 돈 벌어볼게요.
오케이. 펜트하우스 사가지고 너 다 초대해가지고 파티.
그치, 같이 파티하자. 이게 바로 소년 가장의 마음. 근데 너무 막 따로따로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참. 야, 여기는 오프레스 타고 가란 소리잖아. 아, 어이가 없네.
제트기 타고 다녀야 되나?
야, 피했어, 야!
나이스.
아야! 자, 이제, 아, 드디어! 경비 새끼들 다 뒤졌다, 진짜. 가자, 가자. 이거 하나 안 했다고 그냥 죽을라 그러네, 힘들어갖고. 가자. 자, 내가 카운터. 너 말하네.
안 하는 애 없는데?
뭐, 왜 바뀌었냐?
야, 여기 여기 왼쪽 왼쪽.
어? 오케이. 뭐, 왜 위치 바뀌는구나. 야. 좀 당황했다, 방금.
계속 같은 패턴.
이번에 갑바. 아, 그래, 알몸! 알몸이 아니죠. 그, 노갑이죠. 죄송합니다. 단어 선정 죄송합니다. 살짝 너무 기뻐가지고.
<laughs> 깜짝이야.
아?
이러면 엘베로 가도 돼. 아닌가?
그래도.
계단에 가 그냥.
어?
어? 뭐해?
다 죽여버리자. 나 길 닦고 있을 테니까 천하에 갔다 와.
나 금고 안에 있을게. 수고해. 예.
애들 좀 많거든, 천천히. 애들 끝도 없이 나올 거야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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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와.
살려줘! 살려줘!
<laughs> 이게 뭐 비작이냐고, 이게 공격이지, 씨. 내가 알던 비작이 아니야. 일단은 그 보안장치보다 챙길 수 있는 돈부터 챙겨보자. 한 150 안 넘으면 처음부터 다시 하고. 어차피 근데 현금이라서 많이 못 받아요.
야, 현금이라 그냥 계속해. 죽으면 다시 하는 것이 뭐.
150만 넘긴다는 마인드로. 어차피 하다 죽을 것 같기도 해요. 팀 생명 하나밖에 없어서.
내 말이.
거길 열 필요가, 아, 그래요? 없어요? 여기 열 필요 없는데 왜 여냐?
왜?
야!
손해 손해 개 손해.
진짜 쌉소네. 야, 죽어, 죽어, 그냥. 야. 아, 씨. 100만원도 못 넘기겠는데. 아, 어쩐지 재수가 좋더라. 야, 나 그냥 죽을래. 싫어.
아니 야.
아, 100만원이 뭐냐고. 싫어.
아니 뭐 어차피 다 똑같아.
아, 싫다고. 나는 돈 더 챙길 거야.
<laughs> 야 나와.
싫어. 나 이거 다 챙길 거야. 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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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아, 나오라고.
몰라, 나는.
나와 이 자식아.
아, 아니야, 나 이거 다 챙기고 갈게.
나오라고. 아니. <laughs>
<coughs> <coughs> 마스크가 썼는데.
그거 아니잖아. 아니야?
<coughs>
<laughs> 야, 1초 때 나왔어도 살았겠다! 야, 임마!
처음부터 다시 하자. 처음부터 다시 하자. 한 번만 다시 하자.
아,
한 번만.
도망가자.
자, 하나, 둘, 셋. 아, 마스터했어, 마스터했어. 우리 드디어. 아, 뿌듯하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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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뿌듯해, 뿌듯해 아주.
뭐야, 뭐야.
어?
나 튕겼냐, 갑자기?
야,
야, 갑자기 왜 튕겨? 아니!
첫 카지노 습격 좀 하자고. 게임 좀!
아!
게임 좀 하자고. 게임 좀 하게. 게임이 하고 싶어요, 이씨. 아, 입맛이 쓰네요. 아니, 뭐 초입에서 끊겼으면 나 이해를 해. 유튜브에서 막 화나는 거 봤을 때는 그냥 웃기기만 했었거든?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개쌉 비극이네, 씨. 이번에 패턴 바뀌면 레전드냐고요? 진짜 쌈 레전드. 점프! 아, 땅이 좋구만. 이번 느낌 좋아.
왜 그러고 나온 거야?
이번에 복장도 이쁜 걸로 바꿨고 땅바닥도 폭신폭신한 게 아주 좋아. 한번 가보자. 느낌이 좋아 아주.
버그만 안 나면 돼, 버그.
이제 버그만 안 나면 돼. 진짜 이제 뭐 다 했어. 갑바도 없고.
버그 안 나면 된다고.
오케이. 대사 끝나고, 대사 끝나고. 뭐 됐어, 가자. 제발 버그나지 말아주세요. 아, 다행이야. 여기 가서 안심이지 뭐. 아, 노다지가 열립니다. 아, 좋아요.
빨리 열어, 빨리 열어, 빨리 열어!
좋아요, 좋아요. 너가 이제 메인 로비부터 챙겨. 내가 문 따놓고 있을게.
메인 내가 다 턴다.
오케이, 가자. 야, 얼마야 돼.
여기.
집중해서. 자, 간다. 오케이. 3시 방향 문 열어놨다. 12시 열어줄게. 12시 열어서 나도 돈 탄다. 이제 우린 부자가 되는 거라고, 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돈 털어, 돈 털어. 빨리 다 먹을 거야. 3시 방향 다 먹었어?
네, 먹었어, 먹었어, 다 먹었어.
오케이, 이제 슬 나가자. 우리 이제 부자야. 야, 이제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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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우리 140 언더로 갖고 가는 걸 목표로 하자. 지금부터 불 끈다. 하나, 둘, 셋. 안 걸리게 잘해라. 문 열었어. 서러워. 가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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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바로 나가자.
어디.
가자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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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다 알지? 폴리스가 아주 많아요. 하지만 상관없어요. 다 죽이고 갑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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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심차 근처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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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한다, 왔다. 이리 저으로 가자. 가자. 개 느려. 자, 가자, 가자.
내려, 이 자식아.
꺼져, 꺼져. 가자, 가자, 가자. 좋아요, 좋아. 여기, 여기.
운전할 줄 알지?
그럼. 사실 못해. 구라였어.
큰일 났는데. 야야야야 야야야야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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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 믿지, 나 믿지?
아니 아니, 못 믿어 못 믿어.
나만 믿어, 나만 믿어.
아니, 이거 믿을 수 있어?
나만 믿어, 나만.
야, 불안해 불안해.
아, 원래 이게 묘미야, 이게. 스턴트 헬기야, 이거. 몰랐어?
<laughs> 개소리야, 경찰 헬기인데.
스턴트용 헬기야, 이거. 스턴트용 헬기.
아, 이거 이따구로 해? <laughs>
스턴트 헬기, 스턴트 헬기.
아니, 이게 뭐지?
경찰 다 떼고 가자, 이제. 아, 좋다.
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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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160. 좋아, 좋아.
어디로 가?
여기서 뛰어내리면 돼. 내려. 가자!
잘못 추락해서 다 죽으면 큰일 난다.
아, 내가 너냐? 어!
야야야야.
아! 내가 너냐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나 진짜, 야, 같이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거.
아니, 야, 나 기둥이 갑자기 탁 박을 줄 몰랐지, 나는. 원근버드 진짜 잘했다, 이 정도면. 아.
야, 너무 잘했다 이거.
야, 여기 돈. 그래, 그래. 잘 갖고 꺼지고. 와, 70만원밖에 안 줘? 돈 너무 적게 준다.
49만 원 받아.
80?
40.
아, 40? 너무 적은데? 나 여기서 이제 깔 거 다 까면은 나도 40 정도 될걸? 야, 카지노 목숨 걸고 털었더니 돈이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돼?